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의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네게는 겉옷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를 네 손 아래 두라 할 것이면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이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음이라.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증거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이 소돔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진저 그들이 재앙을 자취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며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다스리는 자는 여자들이라. 내 백성이여, 네 인도자들이 너를 유혹하여 네가 다닐 길을 어지럽히느니라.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음성을 듣고자 저희가 새벽 제단 앞에 모였습니다. 우리 마음의 기도와 우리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주님의 길을 간다는 것, 주님과 함께한다고 하는 이 신앙의 구속함의 역사의 본질은 우리가 오직 주님 한 분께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만이 계시고 어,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더라 라고 하는 우리 찬송처럼 오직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전부가 되는 그것을 깊이 경험하는 것이 우리 삶과 신앙의 본질이죠. 그래서 그것을 훈련하러 왔고 또 그것을 배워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천국에 가면 결국 살아가게 될 삶의 본질이 바로 주님과 의지하고 주님만 교제하는 그 과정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주님께 나아올 때, 주님이 우리를 받아주실 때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의지하는 것을 모두 제하여 버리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돈에 의지하면 돈을, 명성에 의지하면 명성을, 우리가 무슨 권력에 의지하면 권력을, 과거의 기억에 의지하면 그 기억을 모두 하나님이 무너뜨리신다는 거죠. 모든 것이 무너지고 주님만 남았을 때 우리가 주님을 깊이 영접하는 것, 이것이 신앙의 길이죠. 그것은 개인뿐만 아니라 가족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고 주님의 구속함의 역사입니다. 주님이 중심이 회복될 때, 그 중심 가운데 주님만이 계실 때, 그 다음에 주 안에서 다시 집을 쌓아가는 거죠. 벽돌 하나를 올리고 주 안에서 무엇 하나를 얻지만 이제는 그것이 아무 의미가 없는, 그것은 내 삶을 지탱하는 것이 아닌, 그 모든 것이 무너지고 오직 주님의 집을 쌓은 자들, 그 자들만이 오늘 성경이 증거하는 남은 자들이고 주님의 자녀이고 주 안에서 복음을 새롭게 하는 그런 사람으로 부름을 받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부름을 받는 분들의 특징은 삶 가운데 상상할 수 없는 큰 고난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 교회에 이렇게 있다 보면 처음에 신앙생활을 하고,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는 주님이 그 삶의 모든 것을 용납하고 용서하시는 것으로 부르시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이 복음인 줄 압니다. 물론 복음이죠. 하지만 그것은 시작이지 그게 삶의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알곡과 가라지를 갈라야 하는, 처음에는 그 알곡, 우리 삶 가운데 복음의 씨앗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그 모든 죄와 우리 삶 가운데 무너진 부분 하나님이 그냥 두신다는 거죠. 그런데 어느 순간이 오면 그 모든 것을 다뤄야 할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걸 하나하나 무너뜨리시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 이제 세교분들이 몇 년 신앙생활 하시고 오시면 그런 상담을 많이 하세요. 내 신앙생활 뭐가 잘못됐느냐고. 삶이 다 무너져 내리는 거죠. 그래서 굉장한 충격에 빠지고, 그 뭐가 문제인가, 뭐가 잘못됐느냐 이렇게 묻는데, 사실 본질은 뭐냐면 너무 신앙생활 잘하신 거죠. <laughs> 예. 진지하고 진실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길에 들어섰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모든 의뢰 같은 걸 다 무너뜨리는 겁니다. 예, 삶이 쑥대밭이 되는 거죠.
그런 것을 경험한 다음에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그런 신앙의 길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무너질 때는 삶이 끝나는 것 같고 죽을 것 같고 그렇게 괴롭지만 다 무너지고 나면 엄청난 자유함이 있고 삶이 그 이상이라는 것을, 삶의 깊은 본질, 사실은 내가 삶에 의지했던 것, 내가 쌓아줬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고 내 삶을 이루는데 아무 의미가 없었음을 발견하고 참다운 나가, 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 진실된 나가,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성경의 역사에서 계속되어 왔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고 그것이 삶의 가장 중심인 거죠. 그래서 이런 의지하는 삶의 닻을 여러 개 가진 사람들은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주님의 길을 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 다시 다 끊어져야지만이 주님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구속하심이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 절에 보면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라. 이 말씀은 십이 절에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이요 다스리는 자는 여자들이라. 이 표현과 맞닿아 있습니다. 주님이 그 나라를, 그 예루살렘과 유다를 무너뜨리는데, 그런데 그들의 통치자들로 소년들을 세운다는 것. 여기서 소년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 유치함, 예, childlike가 아니라 childish인 거죠. 아주 유치하고 아이들이라고 하는 것이 가지는 안 좋은 측면을 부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 아이들이 그 세상을 다스리게 하신다는 거죠. 어, 십이 절에 나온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도 아이고 다스리는 자는 여자들이라. 여기서 여자들도 역시 부정적인 의미로 어, 유다의 역사에서 여자들이 통치자로 쓸 때마다 좋지 않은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이제 지칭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바벨론의 음녀 이런 것처럼 나쁜 권세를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그런 뜻인 것, 부정적인 측면을 지칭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 지도력을 무너뜨리고 그 사회를 어지럽게 할 때 이런 소년들을 나라의 지도자로 세운다는 거죠. 참 아픈 이야기입니다. 북한 같은 나라를 보면 알 수 있죠. 예, 그 김정은 같은 아이죠. 나이가 뭐 서른 몇 살 하지만 뭐 이십 대 후반에 통치자가 됐는데 나이도 어렸지만 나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슨 영국의 전성기를 누렸던 피트 총리 이런 사람들은 이십 대 총리가 됐죠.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의 정신세계가 <laughs> 그 아주 유치한 이제 그런 모자란 그런 자들이 지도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 나라가 피폐해 가는 거죠. 예. 그 무슨 뉴스를 보는데 김정은이 현지 지도를 하는데 어린이 유치원을 가는데 실내에요. 다 신발을 벗고 양말을 신고 있는데 혼자 구두를 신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서 담배를 이렇게 피면서 현지 지도하는, 본인은 그게 권위의 상징이라고 믿는 건지 아니면 정신이 완전히 나가서 평생 그렇게 살아와서 그게 전혀 분간이 안 되는 건지, 아이들이 쭉 누워있고 선생님들 다 맨발로 있는데 혼자서 구두 신고 거기서 담배 피고 있고 뭐 그런 모습들, 완전히 어린아이의 정신세계에 있는 거죠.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정신을 미숙하게 만드는데 자아에 도취되게 만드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성숙할 수 없고 미숙해지는 거죠. 근데 하물며 이런 유치한 아이가 그런 자리에 섰다는 건 대재앙이죠. 프로이드 같은 심리학자는 아이들에게 칼을 쥐어주면 아이가 세상을 파괴해버릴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삶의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단련되지 않는 그 삶의 자리가 높은 자리에 간다면 본인에게도 그 국가에도 재앙인데, 하나님이 이 예루살렘과 유다를 이렇게 무너뜨릴 때 소년과 아이들을 지도자로 세웠다는 겁니다. 어, 많은 성경 속에 그런 성서학자들은 이것이 웃시야 왕을 가리키는 것일 것이다, 아하스 왕을 가리키는 거다, 뭐 이런 얘기들을 지칭하는데 특정 왕이었을 수도 있지만 계속 그런 좋지 않은 왕들이 계속 왕으로 올라서는 거죠. 예. 교회가 무너져 내릴 때도 계속 어, 부족한 목자들이 세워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저런 사람을 세울까? 어떻게 저런 사람이 세울 수 있을까? 근데 성령이 눈을 가리는 거죠. 사람들의 눈을 가리고 지혜를 가리고 그 교회를 다루는 거예요. 한 교회가 한국의 큰 대형 교회인데 어, 그 교회가 목회자가 왔는데 목회자가 와서 목회가 교회가 어려워지는 거죠. 탈법을 행하고 불법을 행하고 교회가 막 갈등이 있고 굉장히 어려워져요. 장로님들하고 갈등을 하고 교회가 뭐 예배를 따로 드리고 굉장한 어려움 속에 있는 거죠. 근데 그 교회 출신이고 오랫동안 기도하는 그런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 교회에 왜 그런 일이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어, 그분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이 그 목사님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에게 저항하는 장로들이 나쁘다고 얘기를 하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뭐냐고 이렇게 물으니까 하나님은 그 목자를 세워서 그 교회를 무너뜨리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교회 거짓된 자기 의로 쌓아올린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무너뜨리고 싶으시다는 거죠. 그런데 장로님들은 교회를 너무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하고 그 목사님한테 저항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그 교회는 다 무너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아, 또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런 이사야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유다와 예루살렘, 예, 제사로 제사로 날이 밝고 제사로 어, 날이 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은 예루살렘인데 그 거짓됨을 하나님이 제하고 예루살렘과 유다를 무너뜨리려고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소년과 아이를 리더로 세우신다는 겁니다. 육 절에 가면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 형제를 붙들고 말하기를 네게는 겉옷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해를 그 손 아래에 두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참 그 유다와 예루살렘이 어느 정도까지 비참해졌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눈으로 보이는 나라는 흥왕에 흥왕을 거듭하고 있어요. 솔로몬 시대와 비교될 만큼 흥왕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사야가 그 영적인 것을 보면 나라가 무너지고 무너지고 무너져서 완전히 폐허가 된 거죠. 정신적으로나 그 영적으로는. 그래서 내게 겉옷이 있으니 아무나 붙잡고, 겉옷이라는 건 이제 속옷이고 겉, 겉옷을 내어주라 하는 이 겉옷, 그, 이 자기가 입고 다니는 지금 같은 때가 아니죠. 지금은 이제 옷이 너무 흔해서 사람들이 옷이 많고 바꿔 입지만 그때는 어렵게 옷을 한 벌 짜서 평생 그걸 입는 겁니다. 겉옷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근데 너는 그 겉옷이 있으니까, 입을 옷이 있으니까, 너는 그 겉옷을 걸쳤으니까 우리의 통치자가 되라. 그런 세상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 여기 마리나시에 사는데 길을 가는데 아, 너는 양복을 입었으니까 마리나 시장이 될 수 되라 이런 얘기를 한번 들었다고 해서 그만큼 아무것도 아닌 거죠. 예루살렘에 유다 왕국의 왕이 된다는 건 이건 완전히 밑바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사람들에게. 사람들도 우습게 알고 무너진 사회의 특징이죠. 권위가 무너지고 그걸 우습게 하는 거죠. 교회가 영적으로 무너지면 교회의 지도력이라는 게 우스워지는 겁니다. 예. 목사, 뭐 장로 이런 아무것도 아니다. 예, 누구나 아무나 하는 거지. 예. 이렇게 된다는 거죠. 비참하게 무너진 그런 영적인 상황을 보여주는 겁니다. 칠 절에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백성의 통치자로 삼으라 그러는데 이 사람의 대답은 내 집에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나를 통치자로 삼지 말라. 지금 유다의 왕국이 이런 수준에 있다는 거죠.
예, 저는 조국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가끔 이제 기도하게 되는데, 뭐 기도하겠다는 그런 의식적인 게 없는데도 그 마음 심령의 어려움이 기도를 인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앞길이 참으로 어렵구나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드는데, 예, 점점 점점 리더십과 지도력이 무너져가는 거죠. 그 지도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정말 아무나 하는, 그 사회에서 제일 모자란 사람들이 정치 지도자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이제 그런 게 생각나는 거죠. 그 사회가 무너져가고 있다는 내적 증거입니다. 겉으로는 무슨 모습을 보여도 그 속으로는 지도자가 존경받고 그 사명이 무겁고 그 사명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세움을 받고 거기에 헌신되는 그런 떨리는 그런 두려움으로 이런 자리에 서야 되는데, 아무나 겉옷이 있으니까 아무 누가 하든 상관없는 거죠. 아무나 지도자가 되라. 내 집에 양식이 없고 의복이 없으니까 나는 통치자를 못하겠다. 이런 나라가 되어 있다는 거죠. 하나님도 상관없고 그 나라의 영적 질서도 권위도 다 무너진 겁니다. 이것이 무너진 다음에, 보이지 않는 것이 무너진 다음에 보이는 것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사람들은 보이는 것이 무너지기 시작할 때 어, 뭔가 잘못됐구나 하고 생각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은 것입니다. 그때는 다 무너져 내려야 되는 거죠. 세울 때도 마찬가지죠. 보이지 않는 것이 세워지는 것이 먼저입니다. 교회가 무너졌는데 보이지 않는 성전이 세워진 다음에 그 다음에 보이는 성전이 세워지는 거죠. 그것이 먼저 세워지는 그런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팔 절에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 영광의 눈을 범하였음이라. 영광의 눈을 범하였, 범하였다 할 때 눈이라고 하는 건 사실 빛이라고 해석했으면 좋았을 텐데 영광의 빛, 여호와의 임재를 어, 어지, 깼다는 거죠. 예, 그것을 욕보였다는 겁니다. 언어와 행위가 늘 여호와를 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여호와의 임재가 소멸했다는 거죠. 이게 무서운 겁니다. 이게 정말 무서운 거죠. 그래서 늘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의 뜻을 살펴야 하는 것이 이거죠. 안개처럼 사라져버리는 그 모든 재앙이 시작되는 거죠. 그것 때문에 다윗의 위대한 점은 다윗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이것을 이렇게 센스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이것이 영적 지도력의 핵심입니다. 누구도 죄를 짓고 누구도 실수할 수 있죠. 하지만 주님이 그것을 거기서 임재가 소멸할 때 빨리 깨닫고 그리고 회개하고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을 놓치면, 주님을 놓치면 걷잡을 수 없는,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재앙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려졌음을, 그 뒤에 이 유다와 예루살렘이 겪게 될 그 정말 비참한 역사가 앞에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쪽으로 무너져 가고 있는데도 지금은 잘 살고 지금은 좋으니까 지금 좋다고 하는 거죠. 참으로 비참한 모습인데 그 중심에, 그 핵심에 하나님이 계심을, 흥왕의 역사도 마찬가지죠. 아무것도 아닌 그런 집에 주님이 함께 하실 때, 주님의 기쁨으로 함께 할 때, 제가 한 집사님 가정을 한국에서 아는 가정이 있는데 그 보문동의 그, 그 빈민촌에서 가족이 자라는데 어머니가 혼자 돼서 삭바느질하면서 자녀들을 키웠어요. 정말 어렵고 경제적으로 힘든 거죠. 근데 그 권사님이 기도하는 분인 겁니다. 인생이 또 기도하지 않으면 방법이 없는 거죠. 하루를 견딜 수 없는, 매일 기도하면서 아이들을 위해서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근데 신기한 거는 아이들이 다 잘 됐다는 겁니다. 하나같이 잘 되고 아무리 집안이 좋고 배경이 좋아도 형제들이 다 잘 되는 집이 극히 드물죠. 그런 집은 아직 못 봤습니다. 꼭 <laughs> 문제 있는 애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무슨 사고가 있고. 근데 다 잘 됐을 뿐만 아니라 애들이 다 효자예요. 효녀고. 또 부모한테 잘하는 겁니다. 예. 자녀들을 잘해서 키웠다고 부모한테 잘하나요? 예, 그러지 않죠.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야, 이게 정말 기가 막히구나. 예, 하나님을 붙잡는 예, 그런 말이 있죠. 예, 북한, 북미는 잘 살고 중남미는 못 사는데 원래는 중남미가 늘 잘 살았죠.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북미는 폐허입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은 초기에 개척자들이 북미를 그냥 비워둔 거죠. 아무것도 없으니까. 예, 그런데 북미는 지금 잘 살고 중남미는 못 사는 거죠. 예, 북미를 찾아온 사람들은 청교도들이었습니다. 빈 땅을 찾아온 거죠. 그래서 갓을, 지오디를 찾아온 사람들은 지오엘디, 골드를 찾았다고. 그런데 지오엘디, 골드를 찾아서 중남미로 온 사람들은 골드도 찾지 못한 거죠. 그런 이 예루살렘과 유다가 망해가는 이것을 먼저 보고 이 애통해하는 이 선지자의 그런 고백이 이곳에 있는 것입니다. 십 절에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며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이라. 이 어지러운 때, 이때도 의인과 악인의 역사가 있습니다. 의인은 의의 행위에 대한 대가를, 행위의 열매를 먹고 악인은 그 대가를 치른다는 거죠. 하나님의 공의가 그 무너진 질서와 그 무너진 나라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으로 영적 섭리로 진행되는 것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그 어느 시대에도 의인과 악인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 교회, 누가 이니셔티브를, 그 지도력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거죠. 거기서 유다와 예루살렘은 무너진 겁니다.
그 나라에도 의인이 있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거죠. 의인이 그 지도적의 자리에 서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이 묻는 징계의 본질이기도 합니다. 믿는 자들이 깊이 들여다봐야 할 부분인데 교회가 무너지면 하나님의 믿음이 없고 교회를 망친 자들을 책망하는 게 아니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대로 보응을 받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누구에게 그 영적 책임을 묻느냐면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묻는다는 거죠. 그 사회가 무너지면 그 징계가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받들며 믿는 자들이 그 사회에 대한 책임을 지는 그 공동체를 이끌어가야 하는 것, 이것이 기도하는 자들과 중보하는 자들의 영적인 책임입니다. 교회가 백 명이 돼도 기도하는 열 명이, 새벽에 제단을 쌓는 열 명이 그 교회를 끌고 가는 거죠. 그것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오지만 새벽에 기도하는 자들이 한 마음이 돼서 마음을 모아서 주께 드리면 아무 문제가 없죠. 교회가 천 명이 되면 백 명이 기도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천 명이 돼도 열 명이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 기도로 교회가 끌고 가고 그 교회가 영적으로 세워지는 거죠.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하면 그 모든 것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준 자들에게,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들에게 그 책임을 묻는다는 겁니다. 그런 책임감으로 그 영적인 짐을 걸머져야 되는 거죠. 그 길을 가는 자에게는 하늘에 주님의 상급이 있다고 주님이 또한 약속하고 계시는 거죠. 그 상급을 받는, 그 상급을 누리는 그런 새벽 기도의 열매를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귀한 비밀을 드러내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고 또 우리 마음 가운데 모습 가운데 많은 부끄러운 모습들이 있습니다. 늘 주님을 사모하지만 작은 일에도 아무것도 아닌 일에도 마음을 잃어버리고 생각을 놓치고 주의 아버지와 늘 이런 부끄러운 모습이지만 다시 오늘 주님 앞에 자복하고 또 새로운 하루에 새로운 모습으로 새롭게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진정이고 고백이오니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자녀들을, 또 교회를, 삶의 일터를, 또 이 땅을 향한 그런 중보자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주님의 뜻과 만나서 세상을 변화시키며 세상의 모든 아름답고 의미 있는 일들을 이루어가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미리 보고 기뻐하는 그런 깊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 깊고 귀한 그 뜻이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을 미리 세워가는, 자녀를 향한, 가정을 향한, 교회를 향한 우리의 꿈이 보이지 않는 것들이 주 안에서 귀하게 세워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있게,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시니 주여 아버지, 우리가 깨어서 우리가 영의 실제를 보고 세상의 것으로 기뻐하고 세상의 것으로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무너진 가운데에서 새로 세우며 거짓된 것을 허물어버리며 참되고 진실된 그런 삶으로 주님께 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그 시작이 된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